안녕하세요. 괜찮나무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해볼까요? 시간, 동일시, 그리고 관찰자를 이해하면 이 세상이 홀로그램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늘 현재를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제가 과거, 내일이 미래가 되죠. 이렇게 현실 세계에서는 그에 따른 시간이 흐르고 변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음 세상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고 하죠. 이것은 동일시와 연관이 있습니다. 그럼 동일시라는 개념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평소에 눈치챌 수 없어요. 아니, 사실 느낄 필요가 없어요. 먹고 마시고 재밌는 일을 하고 이런 일을 할 때 그 속에 빠져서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어떤 포지션에 어떤 자아가 맡고 있구나 라고 되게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당연하죠. 평범하고 편안한 일상에서는 동일시된 자아를 관찰하는 이 관찰자의 역할은 그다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떨 때 중요할까요? 동일시된 나를 자각하라고 하는데 괴로우니까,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으니 그것이 풀리지 않을 때, 그럴 때 중요한 겁니다. 우리에게 부정적인 일, 안 좋은 일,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이 관찰자라는 것이 꽤나 유용합니다. 동일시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메타인지라는 말과 비슷한데요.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구나를 내가 문득 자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알아차렸다, 동일시를 자각했다 라고도 표현하죠. 이것을 관찰자라고 하는데 또 이 포지션에 참 물음이 생깁니다. 첫째, 나 이외에 나가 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고, 둘째, 나를 내가 어떻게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따로 보는 게 소설이나 영화처럼 가능하지? 이런 물음들이 생기는 겁니다. 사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관찰자가 되는 경험을 하고 있어요. 그저 각 잡고 딱 이것이구나 라고 정의하지 못한 채 스리슬쩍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명확하게 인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한창 누군가가 싸웠어요. 그럼 그 순간에 내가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때리고 싶어. 그 사람한테 해코지하고 대항하고 저항하고 싶기만 하죠. 만약 내가 지금 몸이 아프다면 이게 너무너무 아파서 이 고통이 끝나기만을 바래서 병원을 전전하거나 기도를 하거나 빨리 이것을 멈출 방법만 끊임없이 생각을 하겠죠. 내가 지금 병에 걸린 자아와 동일시가 되어서 너무 아프고 있구나를 못 느껴요. 본능대로 그냥 이것을 멈출 방법만 생각하게 되죠.
이렇게 우리는 문제점이 생기면 방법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하는 이것이 당연한 현실 세계에 살아왔어요. 우리는 너무 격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때 자기 자신이 어떠한 상태구나를 느끼지 못합니다. 충분한 훈련이 되면 바로는 아닐지라도 조금 지난 후는 느낄 수 있죠. 여기서부터 관찰자의 시선에서 내가 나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것이 중요하겠죠. 바로 분리가 핵심입니다. 지금의 나는 내가 아닐 수 있다라는 가능성의 베이스를 둔 이 분리가 핵심입니다. 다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더 크게 확장시키면 됩니다. 나와 너가 있고 분리가 있죠. 나를 보려면 나를 보는 분리된 너의 입장에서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나는 누구이고 지금 너라고 명칭한 너는 누구인가? 지금 동일시 되어 있는 것은 어떤 자아인지를 내가 깨닫게 되면 분리가 자연스럽게 된 상태입니다. 나라는 본래의 존재는 그저 아무 감정도 색채도 두려움도 없는 무에 가까운 존재인데 나의 감정과 아픔과 두려움을 가득 담고 있는 이 몸이라는 것을 바라보고 있고 그 몸을 포함한 세상 전체를 바라보고 있는 존재입니다. 생생하게 체험하며 몸으로 느끼기 위해 이 기억을 모두 삭제하고 이것 현실을 살고 있는데 우리가 자각, 동일시를 알아차리면 언제든지 그 삭제된 목적을 자각하면서 분리된 나로서 내 몸을, 내 가진 고통을, 내가 지금 현재에 처한 상황의 자아를 바라보면서 치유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소설의 전지적 작가 시점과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누군가가 싸워서 지금은 그 사람이 멀리 있어요. 아까 전에 싸웠지만 집에 와서도 씩씩거리면서 그 상황이 이해가 안 되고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지금 올라온 분노와 동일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응징할 방법을 찾거나 분노를 삭힐 방법을 찾거나 아니면 이러면 안 돼 하면서 자기 체면을 걸어서 그 분노를 억누르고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해결법을 모색하고 있는 나를 알아채는 거예요. 이것이 관찰자로서의 자각입니다. 감정적이거나 이성적이거나 어떠한 포지션이 아니라 그저 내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화가 나 있어서 그 사람을 응징하고 싶구나. 내가 이 화를 삭히려 여기저기 분주하게 다른 곳에 분노를 터뜨리고 있구나를 인지하는 거예요. 인지하려면 분리가 되어야 가능하다는 겁니다. 알게 모르게 당신은 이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이것이 어떤 것에 동일시된 나를 바라보는 관찰자의 시선입니다. 그렇게 고군분투하는 나를 바라보고 있는 나라는 존재의 시선을 느끼는 거죠.
정확히는 그런 몸 안에서 그런 감정을 느끼며 분노에 동일시되어 어쩔 줄 모르는 나를 바라보는, 분리된 나를 바라보는 힘인 거예요. 화가 난 애가 있는데 화났다는 걸 알아차린 존재가 있는 거예요. 나는 원래 아무 생각도 없이 관념도 없이 지켜보는 존재 자체인데 이렇게 내 몸을 화가 난 자아가 차지해서 행동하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자각을 하면서 동일시된 화난 마음을 분리되어 객관적으로 보는 시선인 겁니다. 그러면 감정은 조금은 멈추고 이성적으로 해결하는 생각도 멈추고 그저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차분히 그 화와 잠식돼 있는 나를 몸과는 다른 존재, 분리되어서 나인 듯 내가 아닌 듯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말로는 장황하지만 당신은 분명 이 느낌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 개념을 다음과 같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화가 난 애가 있는데 너 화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라고 다그치는 자아가 아니에요. 그거는 또 다른 자아가 동일시된 거고, 그게 아니라 그저 순수하게 화가 났다, 분노하고 있구나, 이 아이의 분노와 아픔을 객관적으로 한 발짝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객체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아이한테 어떠한 지시를 내리거나 흥분을 가라앉히려고 가르치려 드는 게 아니라 그저 있는 그대로 분노하는 아이를 바라보는 거죠. 이것이 소설에서 말하는 전지적 작가 시점과 비슷하죠. 이 몸이라는 캐릭터가 가지는 감정, 느낌을 전적으로 공유하지만 나는 그 주인공이 아닌 전체를 지휘하는 바라보는 입장에서 공유되는 객체인 듯한 존재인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다 내가 만들어낸 나라는 주인공의 삶을 내가 쓰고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소설에서도 보면 모든 이의 감정과 느낌을 전지적 작가 시점은 다 알고 쓰고 있죠. 같습니다. 우리는 내가 주인공인 동시에 작가이기도 한 거죠. 차분하고 객관화된 시선으로 그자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파하고 고통이 있고 이 모든 것을 일관성 있게 차분한 눈으로 바라봐주면서 작가의 시선에서 그것을 머무르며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동일시에서 벗어난 내가 감정과 아픔을 걷어낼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완전히 느끼게 하고 완전히 사라지게 하죠. 감정의 과열이 막 솟구치다, 작열하다가 제 스스로 할 일 다 하면 스스로 사라질 수 있는데 우리는 기다리며 바라볼 여유를 못 가진 것 뿐이에요. 이 시간을 우리는 믿지 못하고 못 기다려요.
왜냐하면, 이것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직접 해결해야, 행동으로 해야 그것이 없어진다는 믿음 때문이고, 이것의 믿음의 기초는 내 몸이 내 생각과 관념을 가진 유일한 존재라고 믿는 뿌리 깊은 믿음의 착각 때문입니다. 사실은 내 몸이 내가 아닐 수 있다라는 전제만 받아들이면 스르르 모든 것은 소멸되어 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되기까지는 여러 생에 걸쳐서 이 믿음의 강박이 꽤나 깊기 때문에 그것을 처리하려면 꽤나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이 자각을 끊임없이 연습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마음세계에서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의 이유는 뭘까요? 아까 낮에 싸웠던 다툼으로 화를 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시간이 지나 나는 잠잠해졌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지금까지도 내 내면은 화난 상태와 동일시되어 있기가 쉽습니다. 상처와 한으로 남아 계속 그 자체로 머물러 있어요. 갇혀 있어요. 과거의 시간인데도 마음은 그 자리에서 결코 시간이 흐르지 않고 변화하지 않고 그대로인 상태인 거죠. 끊임없는 그 상태에 동일시를 쥐고 눈앞에 일어나는 홀로그램의 현실은 다른 모습으로 끊임없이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이 같은 나의 패턴을 모두 알아차리면 나의 모든 것은 결핍과 두려움에서 다 기인했던 현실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 지긋지긋하고 영원할 것 같은 시간이라는 환상의 굴레를 깨봅시다. 물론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의 부정은 버림받은 결핍, 두려움에서 파생되기에 여기서 이제부터 동일시의 고리를 끊어보는 거예요. 내가 화났다는 걸 알아서 분리되어 인정한 순간, 자각한 순간 내가 액션을 취해 이것을 터트릴 필요는 없어요. 관찰자로서 이것의 분노와 아픔을 느껴준 순간 그 고리는 끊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는 화가 나 있지 않은 상태로 관찰자로 머물면서 그것을 봐주는 거예요. 화가 나 있는 주인공을 보는 작가 시점인 거죠. 관찰자의 나는, 본래 나는 내 인생의 작가이자 감독인데, 즉 나의 지금의 나라는 몸을 주인공으로 각본 소설을 쓰고 있는 내가, 영화 감독인 내가 그 몸이 겪는 행동, 생각, 아픔을 바라보며 인생을 쓰고 바라보고 있다라고 끊임없이 자각하는 거예요. 작가로서 글을 쓰며 주인공의 아픔과 슬픔을 그대로 겪을 수 있죠. 감정은 고스란히 작가 자체도 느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소원이 돈이 많은 부자가 되는 것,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것이라고 합시다.
돈, 부자가 키워드인 첫 소원은 먼저 돈이 가지는 나의 관념이 어떤지 세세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내가 돈을 얻게 되면 무엇부터 하고 싶은지 살펴보다 보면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인정인지 복수인지 두려움을 겪고 싶지 않은 회피인지 알게 돼요. 무작정 부자가 될 거야 보다는 부자가 되길 원한 나의 원인의 이유를 살펴보는 게 나의 무의식을 알아보는 첫 번째 지름길이 됩니다. 사랑받는 것이 키워드인 두 번째 소원은 혼자인 외로움, 슬픔, 구박받고 버려졌던 아픔에 대한 과거의 기억에서 기인한 것인지 알아볼 수 있겠죠. 내가 왜 사랑을 원하는지, 나의 아픔이 어디에서 시작되어 이토록 사랑의 집착에, 인정의 집착을 원하는지, 그 홀로 된 두려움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것에서 시작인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소원을 바라기 전에 그 소원의 그림자를 느껴주면, 세세하게 바라봐주고 두려움을 찾아주면 내가 왜 이걸 이토록 원하게 되었는지 이해하게 되고 다시 한번 소원을 다른 각도로 수정하거나 아예 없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미 이뤄져 있는 현실을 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소원이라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소원인 것이지 이루어졌다면 소원이 아니라는 것이고, 안 이루어진 현 상태에서는 분명 소원이라고 나는 해석했지만 결국은 내 무의식의 두려움을 봐달라는 역 메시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처음부터 이전의 영상들도 나라는 자아를 탐구하며 추적하며 알아야 하는 첫 과정이었고, 이제부터는 나의 자아의 관념들에 대해 이해하고 원인을 안 다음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분리된 관찰자로서 그 모든 감정을 바라보며 완전한 치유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아차린 나의 기본값의 자아를 이해하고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서 그런 관념을 가지는 나를 분리되어 바라봐주는 작업이 치유입니다. 만약 몸이 아프다면 아픈 나가 기본값인 동일시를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나의 아픔과 고통, 두려움이 원인이니까 내면의 아픔과 고통이 있어서 끊임없이 동일시를 만들어내는 그 자아를 분리해서 바라보라는 메시지인 겁니다. 건강한 나를 바라는데 지금의 나는 아픈 나를 동일시하고 있는 걸 좌시하고 있는 거고, 우리 모두 반대를 바라는데 기본값은 아직 자각이 안 돼 있어서 그게 풀려지지 않은 상태예요. 그 상태로 시간의 연속성의 환상에 빠져서 끊임없이 굴레를 돌고 있는 거죠. 결핍된 자아는 결핍만 찾습니다. 부족한 것만 잡고 내가 상처받은 것만 잡고 내가 버림받는 것만 찾아요. 왜냐하면 그래야 그 스스로 그 자아가 자생력이 생기니까요. 이 모든 건 버림받았다. 나는 떨어졌다. 나는 분리되었다. 고로 아프고 슬프고 두렵다. 에서 시작하여 점점 몸집이 불어난 또 다른 나와 가깝습니다. 이 아이의 생존권은 버림을 먹고 상처를 먹고 아픔을 먹고 부정적인 것 세상 모든 면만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예쁘고 싶어요. 하지만 내가 못났다 라고 생각하는 관념이 있어요. 어떤 짓을 하더라도 나는 못생기게 보여요. 가끔 예쁘게 보일지라도 오래가지 않고 다시 원점인 상태가 됩니다. 이 끝없는 괴리감에 나는 절망합니다. 그러면 결핍된, 충족되지 않은 나가 나의 기본값으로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것을 분리해서 알아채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든 매사의 순간에 나는 결핍만 느끼는 나를 직접 현실 체험으로 알아낼 수 있어요. 밥을 먹더라도 맛있는 걸 먹고 있어도 먹는 중에라도 끊임없이 결핍을 느끼고 이 허기는 채워지지 않아. 남들의 칭찬에도 나는 수긍하기 힘들어. 저 안에는 무슨 또 다른 꿍꿍이가 있을 거야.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왜냐? 나의 결핍이 나는 기본값으로 세팅돼 있는 사람이니까요. 그 자아가 계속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동일시를 놔버리고 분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버림받은 부정의 자아가 있어요. 이 자아가 끊임없이 부정을 생산해내요. 이제는 내 몸 자체가 그 어떤 것을 보아도 부정, 결핍만 느끼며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분명 결핍과 사랑을 늘 존재했음에도 이젠 사랑을 느낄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지금 바로 그 굴레를 자각하고 알아차리는 거예요. 현재, 미래, 과거 모두 다 지금 이 시간의 동일시로 끊어지면서 더 이상 고통으로 내가 피해자였구나, 내가 병든 자아였구나, 이렇게 이 자각을 했을 때 그 자아 옆에서 그 자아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그대로 알아채주는 거예요. 엄청 수다쟁이 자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가 피해자다라고 말하는 자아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어떠한 훈계나 간섭이나 내 입맛대로 재단하는 거 없이 있는 그대로의 아픔과 고통을 그 자아가 말하고 전해주고 있는 것을 느끼며 바라봐 주는 거예요. 이 삶을 지켜보는 작가인 나는 주인공의 두려움이 너무 커서 인생의 다른 면들을 보지 못한 채 허우적대고 있구나. 이 주인공이 두려움을 없애려 행동하는 해결 방안의 모든 것이 자신이 해결할 수 있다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지하고 이제는 그 두려워 모든 것을 거부하던 마음을 전체인 나인 작가 앞에서 마음껏 어린아이처럼 털어놓으며 맡기는 것을 허락하라는 겁니다. 작가인 나는 이 인생의 영화를 고통스러우라고 창조한 게 아니라 이 고통을 알아채고 사랑과 두려움을 넘나들며 다각도의 경험을 하라고 이 인생 테마를 쓰고 있는 것 뿐이니까요. 나는 로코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지 스릴러의 주인공이 되고 싶은지 아니면 성장물이 되고 싶은지는 내가 쓰는 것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하려면 그런 아픈 자아들을 바라보면서 진짜 나는 내 몸에서 빠져나와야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내 몸 자체다. 이것을 빠져나와야 끊임없이 동일시하고 있는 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 몸이라는 존재만이 증명된 사실이니까 나는 내 몸이 모든 것이다. 그 어떤 것도 나일 수 없다. 분리된 나는 어떻게 바라볼 수도 없다. 라고 하면 그 어떤 것도 바뀔 수 없습니다. 몸이라는 것의 한계는 늘 있으니까요. 내 몸으로 바뀔 수 없는 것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홀로그램이라는 것을 알고 나면, 인정하고 나면 수월해집니다. 몸이 나다 라는 것에서 빠져나와서 몸이 나일 수 있고 이 전체가 나다 라는 홀로그램이다. 이 세상은 다 가짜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이 홀로그램 속의 주인공인 내 몸이 하는 행동을 작가 시점으로, 관찰자 시점으로 봐주면서 그 안의 두려움을 좀 더 경쾌하고 가볍게, 하지만 깊이 있게 느껴주면 되는 겁니다. 나라는 본래의 존재는 무인 존재, 공한 존재, 이 몸의 인생을 바라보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계속 주지시키는 거예요. 또한 그런 자아를 위로하고 치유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이겠지만 사람에 따라 이 위로 방법도 다른 것 같아요. 치유 방법도 다른 것 같아요. 친구가 시련에 닥쳤을 때 어떠한 사람은 적극적으로 부둥켜 안고 우는 사람과 어떤 사람의 위로는 말없이 그저 옆에 조용히 내 말을 들어주는 사람도 있겠죠. 표현은 다르지만 나를 생각하고 있는 마음은 모두 똑같이 소중하고 귀합니다. 나의 결핍된, 버림받은 자아의 기본값이라는 걸 알았다면 어떠한 사람은 직접적인 표현으로 마치 너무나 사랑받고 싶었던 엄마의 느낌으로 충분히 공감하면서 안아주고 토닥여주는 것을 추구하는 치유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그저 조용히 옆에서 느낌만으로 모두 다 알 수 있어, 다 이해해, 그런 분위기나 느낌으로 치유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내 몸, 이 현실이 겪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눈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나의 내면의 감정에 기인해서 절대 변하지 않을 시간 속에서 흐르지 않고 살아왔다는 것이 증명되는 거죠. 우리가 쉽게 말해 말하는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로 일상생활 전반에 영향을 끼치는 것도 현실은 내 몸이 어른이 되었고 변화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내 마음은 그 시간에 동일시되어 멈춰 있어요. 결코 시간이 흐르지 않은 거죠. 나에게 시간이라는 것은 흐르지 않고 머물러 있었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동일시를 깨닫고 그것을 놓아줄 준비를 한다면, 내가 이젠 그 피해자의 동일시를 놔버리고 그 두려움에서 해방되고자 한다면 나에게 지금 흐르고 있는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치유되는 것이고 또한 시간은 흐르지 않기에 다른 경험을 하는 선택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세계에서는 모두 어린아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영원히 크지 않는.
왜냐하면 엄마라는 나의 모태의 존재, 이 근원적인 존재는 이 지구에 왔을 때 그곳에서부터 따로 떨어져 나와서 엄마의 느낌을 늘 그리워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필연적으로 두려움과 사랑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존재이자 우리가 알아차리기만 한다면 모태의 존재는 언제든지 느낄 수 있는, 이 세상은 환영의 세상으로 잠시 머물다 가는 장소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존재인 거죠. 진짜 나의 정체는 몸인 나를 바라보는 전지적 작가 시점의 나라는 것을 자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마음 공부하는 분이든 안 하는 분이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분이든 이 시각으로 이 세상을 바라본다면 조금은 가볍고 경쾌하게 삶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당신의 무의식에 다가가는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은 빨리 가져올게요. 다음 이야기의 주제는 관찰자 기법 꿈처럼이라는 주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기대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다음에 봬요.